어, 굉장히 웅장하면서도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, 않습니까? 지하 일 층에서부터 지상 삼 층까지 이루는 구조입니다. 깔끔하게 석재 마감되어 있고요. 그리고 굉장히 튼튼해 보이네요. 벽면도 전체 현무암과 라인 조명 등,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단차가 있어서 계단까지도 잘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. 자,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데, 자, 이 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윤이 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. 어, 앞쪽으로 이렇게 대리석 준비되어 있는 대형 멀티룸입니다. 자, 큰 소파와 함께 여기 대형 테이블까지 놓으실 수 있습니다. 이 아트월 공간이 이 집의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. 건식 사우나 되어 있는데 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진짜 넓어요. <laughs> 식탁 들어가는 다이닝 룸 제외하고서도 이 공간도 아주 넓습니다. 와, 이 대리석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. 이제 큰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제 주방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, 옆쪽에는 거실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. 여기 소나무 총 여섯 그루네요. 여섯 그루 잘 심어주셨고 곳곳에 이렇게 자연석과 함께 작은 나무까지 잘 해주셨습니다. 화면에서 보시면 더 화려해 보이시죠? 직접 와서 보셔도 정말 멋지는 공간입니다. 침실 공간만으로 쓰실 수 있는 침실 공간입니다. 넓죠? 양쪽으로 넓게 되어 있는 코너창이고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. 넓게 펼쳐 놓으시면 꽤 넓은 공간이고요. 들어오시면 자, 이 층과 같은 사이즈이네요. 어, 뒤쪽에도 이렇게 멋진 전망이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나오시면 어, 옥상에 이런 또 포인트가 있었네요. 마지막 옥상 테라스 공간인데 여기는 무조건 루프탑 테라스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으니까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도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지층에 대형 멀티룸과 골프 스크린, 그리고 대형 사우나가 갖추어져 있습니다. 외관에서부터 내부까지 멋진 인테리어와 함께 또 고급 자재로 시공이 되어서 하이엔드급 주택이 완공이 된 것 같습니다.